게스트하우스가 이 층이에요. 테라스 공간까지 있어요. 도심이지만 자연 환경이 매우 뛰어납니다. 단지 중앙에 어린이 공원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 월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입주를 앞둔 신상아파트 우장산숲 아이파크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이곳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에 나왔습니다. 우장산숲 아이파크는 화곡 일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으로 이미 칠천여 세대가 넘는 브랜드 아파트들이 입주해 있어서 대단지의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이 매우 뛰어납니다. 지하철 오 호선 화곡역을 이용하면 여의도, 광화문 등 주요 업무지구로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또한 마곡지구에 인접해서 직주 근접성 프리미엄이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또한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서 서울 홍대 입구까지 있는 서부광역철도 개통 및 이 호선 청라 연장 사업이 예정돼 있습니다. 그러면 트리플 역세권이 됩니다. 가양대교, 올림픽대로, 남부순환로, 공항대로 등 주요 도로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그 외 김포공항이 자차 십 분대에 위치해 있어서 전국으로 이동이 매우 용이합니다. 초등학교는 서울 신월초등학교, 서울 화곡초등학교 배정 예정입니다. 중학교는 화곡중학교, 덕원중학교, 수명중학교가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화곡고등학교, 덕원여자고등학교, 수명고등학교, 명덕고, 여고 통합 가능합니다. 이 위치가 학군이 굉장히 특화된 위치예요. 내발산동 강서로 부근에 학원가가 인접해 있고요. 좀 더 가면 목동 학원가까지 이동이 편리합니다. 도심이지만 자연 환경이 매우 뛰어납니다. 단지 중앙에 화곡 삼 주구 어린이공원이 있습니다. 내 집 앞마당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뒤편으로 우장산과 우장산공원, 왼편에는 수명산과 오른편에는 봉제산이 위치해 있어서 숲이 인접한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차 십 분대로 서울식물원 이용이 또한 가능해서 도심 속에서 얼마든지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편의시설 또한 뛰어납니다. 도보 이용 가능 거리에 화곡 본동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차 십 분 이내 거리에 이마트, 홈플러스, 엔씨백화점, 그리고 강서 농산물 도매시장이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 또한 우장산 숲속 도서관, 서울시 교육청 강서 도서관이 있고, 의료시설로는 이화여자대학교 의과대학 부속 서울병원도 위치해 있어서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장산숲 아이파크는 열 개 동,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십오 층으로 총 오백칠십육 세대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백사십이 세대를 일반 분양했고요. 당시 분양가는 육억 구천구백육십이만 원대부터 팔억 구천구백육십만 원대까지 분양했습니다. 단지 전용 면적으로는 오십구 에이, 비, 씨 타입, 칠십사, 팔십사 에이, 비, 씨 타입으로 총 일곱 개 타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분양 당시 전체 타입 일 순위 청약 마감했습니다.
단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 단지가 전체적인 남향, 동향 위주의 배치예요. 그리고 어, 사이사이에 간격들이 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어, 풍부합니다. 또한 이 단지 특징이 어린이공원 기준에서 양옆으로 배치가 돼 있어서 뭔가 녹지 공간 많이 끼고 있다 이런 느낌도 들게 합니다. 문주 안으로 딱 들어오니까 바로 이 수경시설을 반겨줍니다. 계단식으로 작은 폭포를 형상화한 이 수경시설, 이 보다 보니까 물멍을 때릴 수 있는 공간으로도 되겠는데요. 백일 동 옆에는 주민운동시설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백사 동과 백오 동 사이에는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어, 역시 규모가 이 층 규모에다가 이 나무색으로 돼 있어서 자연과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또 중간에 기구기구 연결하는 곳에는 안전하게 유리난간 있어서 아이들이 또 안전하고 재미있게 바깥과 안쪽으로 오가면서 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백이 동과 백삼 동 사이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인데요. 와, 놀이터 규모가 상당합니다. 이게 이쪽을 보니까 클라이밍 존이 있네요. 아이들이 이렇게 클라이밍 해서 올라가고 미끄럼틀로도 내려오고 이 기구 양옆을 연결하는 이 어드벤처, 이 모험적인 기구까지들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 한쪽에는 이렇게 아주 센스 있게 데크로 되어 있는 휴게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백구 동 앞에 있는 커뮤니티 가든입니다. 지금 공사가 한창 중에 있어요. 이 규모가 꽤 큽니다. 바닥 분수가 여름에 팍팍팍 올라오고 그 옆에는 티하우스까지 이 아이들이 있는 입주민들은 이곳에서 여름을 한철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어린이집과 경로당 그리고 유아 놀이터가 있는데 지금 공사가 한창 중입니다. 어린이 공원을 중간에 두고 동선까지 고려한 우장숲 아이파크의 배려가 느껴집니다. 백십 동 앞에는 하늘 그림마당이 있습니다. 큰 색의 아름드리 소나무가 심겨져 있고 하늘과 같이 어우러지는 모습이 상상되시죠? 지금 역시 공사가 한창 중이라 지금 데크는 깔려있고 아웃도어 가고 있고 나머지 공간이 잔디밭과 정원으로 이렇게 예쁘게 꾸며진 모습을 상상을 또 해봅니다. 너무 힐링되는 공간이 되겠죠? 여기는 백칠 동과 백팔 동 사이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여기 동화 속에 나오는 오두막집 같아요. 자동차가 이 뒤에 오두막집을 끌고 다니는 형상입니다. 와, 여기는 리얼 캠프장입니다. 중간에 캠프파이어 불빛 올라옵니다. 또 이제 인디언, 그 다음에 오두막, 이 움막처럼 되어 있는 곳에도 아이들 앉아서 예쁘게 노는 모습이 또 상상되네요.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 바로 옆에 벽돌집이 있어서 뭔가 했더니 게스트하우스입니다. 게스트하우스가 이 층이에요. 이 층을 또 보니까 테라스 공간까지 있어요. 제가 입주민이라면 여기서 꼭 잠 자고 여기서 애들 놀리고 테라스에서도 이제 맥주와 와인 한 잔씩 하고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백칠 동 경계부에는 이렇게 짜투리 공간에 주민운동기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백일 동과 백이 동 하부에 커뮤니티 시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실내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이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 대로 총 팔백이십팔 대 주차할 수 있고 지하 주차장만 있습니다.
현관이 조금 독특하죠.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소형 평형에서 넓고 긴 현관 너무 좋습니다. 현관에 나와서 첫 번째 작은 방으로 들어갑니다. 화이트 톤으로 쫙 벽면이 도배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부착되어 있습니다. 매트한 화이트, 이 필름이 동일하게 붙박이장 적용되어 있어요. 충분히 수납을 할 만한 크기와 공간으로 느껴집니다. 작은 방을 나와서 정면으로 있는 공동 욕실 들어갑니다. 크기는요, 보통 오십구 제곱의 공용 욕실만큼 크기가 됩니다. 화장실에서 나와서 마주보고 있는 거실입니다. 와, 여러분 채광 보이죠? 거실의 절반까지 차지하는 이 채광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 아파트는 철장 난간대도 있는데 이렇게 유리 난간대로 한 것은 확실한 고급화 전략으로 보이죠. 이 아트홀 굉장히 놀랐는데요. 아, 이렇게 전판으로 된 타일 부착하는 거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주방으로 들어갑니다. 와, 이십오 평형의 디귿자 주방이라니, 야, 꽤 깊고 넓다. 오, 싱크볼도 크고요. 특히 이 창문 보이시죠? 이렇게 주방창까지 크다 보니까 채광도 들어오고, 어, 굉장히 개방감이 좋네요. 여기가 식탁 자리인데 위에 보면 이렇게 길쭉한 라인 등이 내려옵니다. 사인용을 아주 크고 넓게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주방 한쪽에는 이렇게 냉장고 딱 자리가 있는데 슬라이드 서랍함, 김치냉장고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오, 다용도실 들어갑니다. 넓다. 이렇게 넓을 줄이야. 여기에 세탁기 자리죠. 그 다음에 건조기 쓰실 분은 이 층으로 창문까지 크게 있어서요. 온도 조절, 습도 조절 가능하겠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두 번째 작은 방 들어갈 텐데 이 공간이 있네요. 어, 액자를 걸어놔도 될 것 같고 그림이나, 그리고 이 밑에는 작은 가구도 배치하면 너무 인테리어적으로 예쁠 것 같습니다. 방으로 들어갈게요. 응? 여기 뭐지? 세컨 안방인가? 엄청 커요. 보통의 안방 크기와 비슷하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작은 방 문과 마주보고 있는 안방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보셨죠? 아까 두 번째 작은 방 크기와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한쪽에 붙박이 슬라이딩 도어가 부착되어 있어서 옷을 완벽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안방 발코니인데요. 이 발코니는 보통의 안방 발코니와 비슷한 크기입니다. 천장에는 전동 빨래 건조기 내려옵니다. 실외기실과 하향식 피난구로 대피 공간 활용됩니다. 붙박이장 끝에 보니까 어 이거 뭐지? 스타일러네? 이 공간은 입주민들의 옵션 선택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뒤를 쫙 돌아보니까 파우더룸입니다. 전판 거울, 그리고 앉을 수 있는 무릎 공간 확보돼 있어서 여기에 의자도 놓으면 되겠습니다. 파우더룸 옆에 문이 하나 있죠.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 구조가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그리고 슬라이딩 거울장 부착되어 있는데 여러분 공간이 꽤 넓어요.
여러분, 저와 함께 우장산숲 아이파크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오십구 에이 타입의 세대 내부 구조가 아주 놀랐습니다. 무엇보다 방 하나하나가 모두 크고요. 넓은 주방 다용도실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아직은 공사 마무리 단계에 있지만 특히 어린이 놀이터나 게스트하우스 등 이런 공간들을 봤을 때는 이 주민 동선을 고려하고 라이프 스타일을 좀 고려한 이런 시설들을 또 만들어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또 되었습니다. 우장산숲 아이파크 이 위치가 화곡역의 생활 인프라와 상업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최적의 장소입니다. 게다가 학군도 너무 좋아서 이 학원가나 목동까지 연결되는 입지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여기까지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 월용이었습니다. 오늘 리뷰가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